안녕하세요. 정열 힐링TV 힐링 마스터 노정 인사드립니다. 우! 이게 뭘까요? 난타랍니다. 아, 제가 참 좋아하는 분한테 선물 받은 난타인데 제가 여기 갖다 놨거든요. 아, 사실 오늘은 난타 칠 일이 있습니다. 그 행복카페 MNS M은 마케팅이에요. S는 스터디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 이제 행복카페 MNS 오시면은 휴식과 또 마케팅과 공부를 할 수 있는 신개념의 장소예요. 이곳은 이제 주식회사 아이디어 포토 플랫폼 우리 최동순 대표님께서 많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시면서 제품을 개발해서 만들고 앞으로 출시가 될 건데 그런 제품들이 여기 다 진열이 되고 전시되면서 또 여기서 12체질 강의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카페는 그 카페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휴식이라는 개념이에요. 중세시대에는 이게 카페에서 많은 지식인들이 어떤 지식 교류가 이루어지고 사교 장소로도 공간이 활용됐던 곳이 카페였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처음에 다방이 많았잖아요. 다방에서 이렇게 발전한 이제 카페가 되었는데 우리 행복카페 MNS 오시면은 그냥 자유롭게 힐링하면서 차도 마시고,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제 차를 이렇게 다 드리는 게 아니고 자유롭게 오셔서 제가 티백을 드리면은 두 분이 그냥 5,000원만 내면은 4시간 이거 머물다 갈 수 있어요. 우리 이제 최동순 대표님이 그래핀 어떤 신물질 요즘 막 아주 그게 이슈잖아요. 화제인데 그 그래핀으로 이렇게 무대 겸 이렇게 바닥에 깔아놨어요. 물론 침대를 또 개발해가 인증을 받았고 게시 인증도 받았는데 저 무대에서 아주 넓어요. 뒹굴뒹굴 굴고 막 개중도 할 수 있고 놀 수 있게끔 또 만들어놨어요. 저기 앉아서 논다든지 행복 의자에 앉아서 논다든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오면은 족욕도 할 수 있어요. 족욕, 바미나라는 족욕. 이거는 듀얼인데 두 분이 이제 이렇게 앉아서 할 수 있는데 온열 경락 다 할 수 있는 그런 족욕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왜 난타를 치냐면은 한 분이 오셨는데 이분이 모든 대사성 질환을 다 가지고 계세요. 뭐 고혈압에 고지혈에 당뇨에 또 뭐 임파선도 또 안 좋고, 저도 족욕을 하니까 제가 임파선이 조금 안 좋 나오더라고요. 거기다가 약주를 좋아하시니까 간도 그렇고 막 그러세요. 복합적으로 안 좋으신 분인데 제가 이분을 꼭 족욕을 시켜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세 번을 족욕을 제가 해드렸어요. 꼭 이분이 하실 것 같은 어떤 그런 게 있잖아요, 직감적으로. 그래서 정성껏 제가 해드렸는데 드디어 이제 쿠폰을 이제 10회 끊으면 이제 한 번 하면은 체험하는 거는 15,000원이에요. 근데 10회 끊으면은 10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한테 이제 첫 고객이죠. 제가 이 조교 이제 쿠폰을 누가 제일 먼저 끊을까, 이분한테 충성을 해야지. 물론 모든 분들한테 충성을 해야 되지만 처음이 중요하잖아요. 첫사랑이 중요하고 첫 직장이 중요하고 그렇듯이. 그래서 이분 제가 정말 잘해드릴 거예요. 잘해드릴 것이고, 울산도 지금 오미크론 때문에 사람들 안 움직여요. 지금 우리 카페 앞에 6차선 대로거든. 완전 메인 도로. 울산대학교에서 한 200m 올라, 200m 되겠구나. 과기대에서 한 500m 정도 되니까. 차가 굉장히 많이 다닙니다. 지금 많이 시끄럽죠? 유튜브 찍으니까 많이 시끄러운데. 그래서 아우, 사람들 정말 안 와요. 생각보다 많이 이렇게 다른 데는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래요. 정말 힘들대요. 정말 힘들고 식당도 마찬가지고 오늘부터는 또 백신 접종 안 한 사람들은 식당에도 마음대로 못 가더라고요. 점점 힘들어져요. 어제도 이제 약속했던 분, 이제 친구가 있었는데 또 캔슬을 시키고 다른 분이 이제 두 분이 계시다 가셨어요. 아주 좋은 분이. 그분들과 이제 제가 또 좋은 곳으로 저를 데려가서 또 보이차를 또 사주셔서 제가 다과하고 먹고 왔는데, 저녁에 어제 이런저런 고민하면서 한 11시 40분 정도까지 여기 머물다 갔어요. 신호등만 건너면 집이거든요. 그래서 5분도 안 걸려요. 그러니까 쫓아갔다 쫓아오고 아침에 일찍 문 열어놨고 또 갔다 오고 막 이렇게 하는데, 한 10시 40분쯤 되니까 전화가 왔어요. 누구냐면 우리 이제 문화혁신학교 성창운 총장님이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는 두 양대 산맥 스승이 계시거든요. 그 중에 이제 우리 성창훈 총장님과 누구겠습니까? 12체질의 최동순 대표님이시죠. <laughs> 이 두 분은 정말 다르거든요. 성품이 정말 다른 것 같은데 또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를 당근보다 채찍을 많이 하세요. 너무 제자를 사랑하는 나머지, 아끼는 나머지. <laughs> 그래서 내가 오늘 가만히 생각하니 우리 노정열 이사님이 아무래도 행복의자 앉아서 고독을 씻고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전화를 하셨다는 거예요. 이제 전철 막차를 기다리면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정말 우리 성창훈 총장님은 천사가 보내나? 늘 있잖아요. 제가 힘들 때 항상 전화를 주세요. 뭔가 고민거리가 있을 때, 해결할 게 있을 때, 그때마다 이렇게 전화를 주셔서 이렇게 터치를 해주시고 방향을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게 이제 코칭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성공한 사람은 자신의 어떤 열정으로 타인의 어떤 꿈을 지펴주고 또 꿈을 심어주는 사람이라 그러잖아요. 우리 성창훈 총장님이나 최종성 대표님이 그렇게 해주세요. 꼭 제가 꿈을 이룰 수 있게끔 계속 이렇게 끌어주시고 많이 해주세요. 그 대신에 너무 엄하게 막 야단칠 때도 있기 때문에 제가 막 이 닭똥 같은 눈물이 이 나이에도 흐르게끔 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제 잘 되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아직도 많이 깎여야 된다고, 아직도 못한 곳이 너무 많다. 너무 자유로운 영혼이 돼가지고 너무 그냥 칭찬만 들으려고 그러고 안 좋은 소리는 조금도 안 들으려는 그런 게 좀 많대요, 제보고. 그래서 더 단단해져야 되고 더 깎여야 된다고 야단을 좀 많이 치세요. <laughs> 어제는 우리 총장님 그런 말씀도 하시면서 또 저한테 열정 오뚝이라는 닉네임을 지어주셨잖아요. 그래서 어떤 고난이 와도 헤쳐나가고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생기게끔, 제가 예전에 이제 노효소로 있을 때 우리 노효소 소장님은 꼭 성공해야 된다, 성공할 것이다 그러면서 열정 오뚝이라는 닉네임을 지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참 너무 감사하죠. 너무 감사한 분이고, 그래서 제가 전화를 끊고 그냥 너무 감사의 눈물이 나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힘들 때마다 우리 성창훈 총장님은 내 마음을 이렇게 읽으실까, 읽고 어떻게 길을 이렇게 인도해 주시려고 노력을 하실까. 그래서 참 감사하다. 정말 제가 4년 만에 이 귀환을 했잖아요. 울산으로 왔는데 생각보다 많이 사람들이 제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힘들다고 지금 그러거든요. 그래서 지금 누군가가 이렇게 우리 카페 문을 탁 열고 들어오면 까꿍 하면서 정말 반갑게 맞이하면서 제 마음속에 어떤 저장이 될 것 같아요. 정말 너무나 전 제가 어떤 생각했던 것보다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아, 진짜 한 사람 한 사람 너무 귀하게 제가 섬겨야 되겠다. 또 오늘은 또 딸이 또 제 도와준다고 왔는데 족욕을 해줬거든요. 부처님도 제자인, 그러니까 아들이면서 제자인 라울라, 이제 발을 씻어줬잖아요. 씻어주면서 닦아주고 했는데 족욕을 하고 제가 딸 발을 닦아주면서 정말 사랑의 대화를 나눴거든요. 근데 딸이 너무 고마워했는데 좋은 점도 많아요. 또 바쁠 때는 또 그런 여유가 없을 텐데 이럴 때라도 이렇게 좋은 추억을 만들어 놨자 그래서 했습니다. 아, 여러분, 노정열이 정말 이 행복카페 MN에서 여기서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믿어주시고, 그동안에 제가 좀 부족한 점이 많고 많았습니다. 여유가 없어서 많이 베풀지도 못했고, 근데 지금부터 제가 베풀 수 있고, 무죄 칠지도 있잖아요. 물질 아니라도 베풀 수 있고, 또 물질로도 베풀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이 행복카페 MN에서 찾아오셔서 행복해지는 공간, 건강해지는 공간이 되게끔 제가 최선을 다할 테니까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하겠어요. 제가 따뜻한 차로, 물론 여기 오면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5,000원 내면은 그런 티백을 가지고 두 분이 4시간은 여기서 충분히 이제 힐링하면서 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책을 봐도 돼요. 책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셔서 정열이 요즘 시간 많습니다. 또 담소도 나누고 또 건강적으로 상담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기다리겠습니다. 노정열이가 정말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건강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울산 지사장 그리고 주식 아이디어 포트폴리오 이사 노정열 정말 잘할 수 있습니다. 잘해드리겠습니다. 챙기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